모으고 다 한 거죠. 다 같이 했어요.
전부 내라 그래서 줄여서 냈던 것 같아.
이사들이 다 열심히 했어요. 그래서 여기저기 연락해갖고 막 다 내라고 그랬는데
그죠? 음. 안 낸 데가 있을 거야.
그걸 아직 많이 있을 거예요.
어.
많죠.
예.
보니까 많이들 모으면 굉장히 많이 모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예.
선생님 말씀드리면
말씀하시는 말씀.
네, 순서.
네.
그, 음, 저희가 이제 그, 어, 십육 대 동창회를 맡아서 일할 때가 그때가 이제 이천칠 년도거든요. 그죠?
네.
선생님이 처음이셨어요.
음.
네.
내가 사업이사고 내가 뭐였지?
이천칠 년.
정보 통신.
네.
정보통신이사.
그래서 이제 벌써 십이 년 전 일이에요, 그게. 근데 이제 그때 당시에는 저희 이제 그 동창회, 그때 당시 이제 저희 동창회 그 활성화가 굉장히 이제 절실히 요구되는 그런 시기였어요. 아시다시피, 그죠? 어, 그래서, 어, 저희가 이제 동창회 홍보에 이제 주력하면서, 어, 그 많은 동창들이, 아까 말씀하신 대로 많은 동창들이 이렇게 그 스스로 관심을 갖고 이렇게, 음, 이제 모여, 모여들 수 있는 그런 이제 사업을 하자. 그래가지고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이제 그 착수한 사업 중에 이제 대표적인 것이, 어, 그러니까 착수한 사업이 이제 여러 가지가 있었죠, 그죠?
네.
음. 그 중에서 이제 대표적인 것이 이제 그 홈페이지 화-, 활성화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음, 그 저기 자랑스러운 이화의인, 어, 박에스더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저희가 이제 <clears throat> 그 홈페이지 활성화에 대해서는 그 우리 그때 당시 정보, 어, 통신위원장이셨던 그 송시열 그 선생님이, 그 송시열 부회장님이죠. 어, 애, 애를 쓰셔가지고, 어, 그때 이제 그 성공적으로 활성화를 이루고 이제 이루었고, 그리고 또 이제 저희가 그 동창회가 그, 그 무슨, 어, 회의를 위한 회의가 아니라, 음, 동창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런 어떤 그런, 음, 그, 저, 그 축제 같은 그런, 어, 행사가 돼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구상하는 중에 그, 그 현 세대에서도 그 박에스더님처럼 이렇게 이제 그 봉사를 이제 꾸준히 하면서 훌륭한 삶을 살고 계시는 그런 동창들이 많이 계시니까 그분들을, 어, 우리가 이제 발굴을 해서 어떤 그런 자랑스러운 상을 그렇게 이제 드리고 드리는 그런 행사를 주관을 하면 이렇게 축제적인 그런 분위기가 되지 않을까 이런 이제 생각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어, 그렇게 이제, 어, 구상을 해서 착수를 했고, 그리고 지난번에 이제 그 이, 이대, 이대 서울병원, 이대 서울병원 그 개원식에 가서,
네.
음.
어, 저희가 이제 책도 받았고, 받으셨습니까?
네, 박에스더 네.
음, 책도 받았고, 또 그 이화의료원 그 전신인 보구여관, 어, 그 보구여관에 이제 복구, 복구됐죠. 거기. 그래서 거기 이제 관람도 하고 그래서 저희가 그, 어, 그 박에스더님에 대한 그런, 어, 그 일대기에 대해서는 다 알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천팔백, 그러니까 천팔백팔십육 년에 이화학당이 그, 저 창설이 되었고, 천팔백팔십칠 년에 그 이화학당 내에, 어, 그, 저기 보구여관, 지금 이화의료원의 전신인 보구여관이, 어, 건립이 되었고, 그리고 이제 박에스더님이 그 네 번째 학생으로 이제 그 이화학당에 입학을 하셔서 그분이 이제 보구여관에서, 어, 그 이제 뭐 수술 보조 그런 거, 어, 의료 보조 역할을 하시다가 미국으로 건너가서 그 정식으로 이제 의과대학을 졸업을 하시고, 그리고 이제 한국으로 천구백 년도에 이제 돌아오셨죠.
네. 네.
천구백 년도에 돌아오셔서 그 한국 최초의 여의사로, 어, 그, <clears throat> 음, 그러니까, 음, 천구백일 년부터 이제 보구여관을 맡아서 이 년 동안 그 의료 활동을 하셨습니다. 그리고서 이제 그 이후에도 이제 그 여러 가지 그, 음, 뭐 의료봉사 활동, 수많은 의료봉사 활동, 또 한국 여성, 그때가 개화기였잖아요. 그래서 한국, 어, 여성들의 뭐 계몽 활동, 뭐 선교 사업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을 이제 너무 많이 일을 하시다 보니까 이제 천구백오 년부터 아프시기 시작을 하셔서 천구백십 년에 돌아가셨습니다. 음. 그래서, 어, 근데 그 이화 학당이 <clears throat> 나중에 그 저 초등부, 중등부, 대학부로 나뉘었죠. 그죠? 그죠?
네네.
맞아요? 음.
네.
그 또 대학부가 또 이제, 어, 그 뭐 의대, 뭐 간호대, 뭐 약대, 뭐 등등등으로 이렇게 나뉘었잖아요.
네, 네, 네. 간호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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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그래서 이제 그, 어, 어, 그렇게 우리가 그 박에스더님의 뿌리를 해서 들어가 보면은, 음, 박에스더님은 우리 그 이대의대 동창 중에 한, 한 분이십니다. 그렇죠? 근데 그때까지도 이제 저희 동창회, 동창회에서 그분을 뭐 기억하고 기리는 그런 그 행사가 없었어요. 그때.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꼭, 어, 이분을, 어, 기리는 그런, 음, 행사, 이런 저 사업을 추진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가졌죠. 네.
네.
그래가지고는 이제 그 아까 말씀드린 그, 어, 그러니까 그 현 시대에서도 자랑스러운 이화의인, 어, 발굴 사업 그거하고 그다음에 이제 그 박에스더님을 기리는 그 저 뭐야 그 사업, 이 두 가지가 합쳐져서 하나의 사업, 사업을 만든 거예요.
네. 네. 음. 음.
이제 하나의 사업을 이제 <clears throat> 만들어서 이제, 어, 추진한 결과로 그 우리 이제 임원들과 또 우리 그, 어, 동창들의 이 의견의 일치를 봐서 그래서 이제 그 저기가 된 게 그, 어, 탄생이 된 게 그, 어, 자, 아, 자랑스러운 이화의인 박에스더상, 그것이 이제 제정이 되었습니다.
네. 음.
근데 이제 그런 사업을 우리가, 음, 후대에도 이렇게 지속을 하려면, 어, 그 기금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기금을 이제 그 기금 모금에 들어갔고, 어, 그래서 이제 그때 당시에 아주 충분한 기금을 우리가 이제 그 성공적으로 조성을 했어요.
네.
어, 그때 애써주신 분이 여기 총무이신 이제 우리 <laughs> 음, 윤서란 회장님, 또 저기 사업이사이신 그 저 뭐야, 어, 오해수 회장님, 또 저기 성시열, 성시열 뭐 부회장님, 뭐 하여튼 모든, 어, 그 임원들이 그 애써주셔가지고 그렇게 이제 큰, 음, 그런 성과를 이루었다고 이제 생각을
오해수. 음.
회장님이 제일 애쓰셨죠, 뭐.
합니다. 응?
회장님이 제일 애쓰셨어요.
<laughs> 아니.
그럼 십육 대 기금이 그거 기금은 아니죠?
아, 그렇게 해가지고, 아니요.
아니죠? 네.
그래서 저희가 그 기금이 또 고갈이 되면은 저희가 이제 그, 어, 뭐 나중에 이제 그, 어, 사업이 흐지부지 될 수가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저기를 그 이사회를 거쳐서 그 기금을 갖다가 이제 그 특별히 이렇게 저 다른 사업 기금과는 달리 독립을 시켰어요. 그래가지고, 어, 십육 대 기금이라고 이제 명명을 하고 그거를, 어, 그 사용, 그러니까 그 이사회를 거쳐서 그 사용할 수 있는 범위를 딱 제한을 했어요.
음.
제한을. 그러니까, 음, 그 뭐냐면 저희가 이제 그 동, <clears throat> 그, 그 동창들을 위한 순수 사업인 그 동호회 그 뭐 결성이 있을 때 그런 때 이제 저희가 거기에 이제 약간의 참조 그거 하는 외에는 전부 이제 이 그 박에스더상, 어, 시상에, 예, 그 사업에 쓰게끔 그렇게 이제 딱 그 저기를 그 사용할 수 있는 범위를 이제 제한을 했어요.
네. 네, 네, 네. 음. 예. 아, 네, 네. 어, 시상사. 음. 음, 저희가 오늘 그 <laughs> 십육 대 발전 기금의 진짜 업적을 듣네요.
음. 그래서 이제 음, 십육, 근데 이제 십육 대 발전기금, 그러니까 십육 대 발전기금은 십육 대 이제 발전기금, 기금으로 이제 딱 그게 이제 독립을 해가지고 거기에 쓰게끔 이렇게 이제 만든 거예요.
<laughs> 네, 네. 음.
근데 자꾸 이제 그걸 헷갈려가지고들 자꾸 이제 모르셔가지고 중간에 자꾸 그걸 갖다 어느 사업 기금에다가 같이 합치자, 뭐 하자, 뭐 하자 자꾸,
네, 네. 아유, 너무 속이 시원하네. 네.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어, 자꾸 그러시는 거예요.
이게, 아, 네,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좀 약간 그게 좀 답답한 그런 게 있었는데, 어, 이 기회에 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게, 드리게 돼서 좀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기회에 감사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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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저희가 <laughs> 이제, 어, 이런 그, 어, 일련의 이제 여러 가지 과정을 거쳐서 그래서 이제 자랑스런 이화의인 박에스더상이, 어, 탄생이 됐습니다.
좋아요. 음. 음. 네. 네.
그 이제 뭐 저희들 다 그 탄생에 대해서
아유. 음.
네.
정말 지금까지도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또 이제 자부심을 가졌어요.
네. 진짜 이런 역사가 있다는 게 정말 자랑스러워요.
음, 음, 음.
음.
그렇게 해서 그러니까 이게 그 두 가지 사업이 합쳐진 거예요. 음, 그러니까 어, 현대, 현 세대에서 어, 그, 그 자랑스러운 이화의인을 발굴하는 사업, 그러고 이제 또 그 박에스더님을 어, 기리는 사업.
네. 네. 네.
이 두 가지 사업을 뭐 따로따로 할 수가 없잖아요.
기리는.
따로따로 뭐 그냥 복잡하게 뭐 이 상도 주고 저 상도 주고 그럴 수가 없으니까 저희가 이제 그, 음, 그런 이런 그 처음에 이제 그, 음, 말하자면 이제 그 현 세대의 그런 분들 이제 그 자랑스러운 분들, 이화의인 분들을 이제 동창들을 이제 발굴을 해서 이렇게 이제 뭐 어떤 자랑스러운 이런 상을 드리면 그러면은 그 축제적인 그런 분위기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이제 추진을 한 거죠.
맞아요. 네. 음. 음. 네. 네. 네.
그랬는데 또 그때 이제 당시에 그 박에스더님에 대한 좀 기리는 그런 행사가 없어서 그 저희가 이제 꼭 그거를 해야겠다 생각을 하고 그래서 이렇게 combine 시킨 거예요.
음.
같이.
음. 음.
그래가지고 하나의 사업으로 이렇게 해서 그렇게 해서 이제 탄생을 했어요.
네, 네. 네. 아유, 감사드립니다.
제가 조금 그때 사실은 그 이배용 총장님이 총장님 하실 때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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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파주에 저희가 그 미군 부대 자리를 우리가 불화받아서 왜 이니셔티브 이화라 그래가지고 이니셔티브 이화 기금을 동창회 각 동창회 일억씩을 걷게 했어요.
네. 네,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그때 돈 거둘 때 이 기금만 거둔 게 아니라 그거 일억, 거기다 의료원 발전기금 우리가 또
음.
또 일억을 했지.
일억을 그때
음.
음.
일억도 그때 기부를 했어요. 근데 그거를 좀 많이 모르시더라고. 제가 서현숙 병원장님 하실 때 이제 그런, 그런 얘기를 했는데 아마 그게 윤견일, 어, 병원장님이실 때 저희가 갖다 드린 것 같고, 그때
음. 어.
거둔 게 이억 팔천 몇백만 원이어서 어, 일억씩은 이제 그렇게 이니셔티브 기금으로 내고 일억은 발전기금으로 내고 나머지 팔천육백 얼마를 이제 십육 대 발전기금으로 해서 늘은 게 지금 십이 년 사이에 일억이 넘어졌죠.
음, 정말 동창들이 굉장히 협조를 해서. 음.
그랬는데 이제 그 중에서
음.
저번에 이대 목동병원 신생아실 리모델링 할 때 선생님의 큰
작년에 어려울 때 이대 목동병원 신생아실 그렇게 어려울 때 그
네,
뜻으로 그냥, 예.
돈에서 그게 나간 거를 우리, 우리,
맞아요.
음.
우리 오늘 오신 분들한테 상기를 제가 시켜드리고 싶어요.
네네네. 그때 의료원이 너무 고마워했어요.
음. 그, 그게 이제, 그, 저, 전화가 오셨더라고요.
네. 네.
그래가지고, 어, 그걸 사실은 이게 이제 그런 데 쓰는
음.
네, 네.
건데, 그걸 건드리면 안 되는데, 어, 그렇게, 이렇게 이제 응급 상황이니까 우리가 이제 이걸
네네네.
네, 응급
좀
네.
상황이었어요, 선생님.
도와주는, 어, 도와줘야 되지 않겠느냐.
선생님이 많이 도와주셨어요. 네.
그래가지고는 제가 그럼
맞아요.
건 때.
그건 뭐 거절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네.
어, 그래서 이제 제가 말릴 수가 없으니까.
그러게 말이에요.
네. 우리 상임회사에서 어느, 어느 통장을 해야 될까 고심 끝에 상임이사회에 거쳐서 우경숙
<laughs> 상임이? 음.
그게 시즌 원이었고 사실은 이제 다 동창들이 또 모았어요, 선생님.
선생님과 함께 전화를 드리자. 예.
그 신생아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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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도와줘.
모자랐겠지.
네, 뭐
예, 예.
음, 음,
선생님 진짜 다
도와줘, 도와줘.
그럼 다.
그죠? 네, 네.
네.
음,
그래서 아마 삼억 오천인가 동창들이 모아서 거기다가 해서 신생아실 다시 정말 바닥이 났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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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잘 하셨어요.
그 이대 목동병원이
신생아. 맞아.
음,
막 그
힘들었죠, 그치?
그래요.
경제적으로 바닥을 쳤어요, 그때.
음, 완전히 뭐 응급 상황이지.
네. 네, 네, 네.
음, 음,
그래서 정말 큰 도움이 되고 진짜
음.
음, 근데 또 아마 리모델링 아마 할 모양, 목동병원을 리모델링 할 모양.
시간이 흘렀군요. 네. 네. 그, 네.